지금 이 당내에서 곽상도 의원의 의원직 제명 문제를 놓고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
그 문제는 그렇습니다. 사실 우리 헌정사상 의원직 제명이 된 사례가 많지 않습니다. 아마 기억으로는 실제로 제명된 사람은 김영삼 대통령 뿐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? 김영삼 대통령이 제명이 되고 난 뒤에 부마 사태가 일어났죠. 그리고 11.6 비극이 바로 왔습니다. 그만큼 의원직 제명 사태라는 것은 중차대한 겁니다. 우리 헌정사상. 물론 곽상도 의원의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지만은 나는 그 문제를 당이 나서서 한다기보다는 곽상도 의원이 스스로 판단을 좀 해줬으면 합니다. 이미 정치적으로 운신의 폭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더 이상 정치하기가 어렵습니다. 사회적 분노가 너무 커졌어요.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좀 판단을 해줬으면 합니다. 그게 책임 있는 정치인의 자세라고 나는 생각합니다.
그 현안 관련해서 말씀 하나만. 그 윤석열 전 총장 그 연희동 부친의 연희동 집이 김만배 씨 누님한테 이제 <clears throat> 매입이 됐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윤석열 캠프 쪽의 이제 대변인들이 대체로 이게 믿기 힘들지만 그래도 우연의 일치다. 그렇게 비근한 사례는 아닌데.
나 참 걱정스러운 게 우선 우연의 일치라는 게 그 로또식이죠. 5천만 분의 1이죠. 그리고 그 집을 샀다는 분이 그 뒤에 보도를 보니까 자기가 부동산 투기를 한 대상은 전부 목동 근처예요. 자기 집 근처예요. 빌라하고 8채를 샀다는 데가. 그런데 왜 연희동 골목까지 가서 샀을까요? 자기가 집 샀던 데가 대장동 거기에 관련 있는 주변격인 그 여성이 김만배 누나라는 사람이 돈이 생겨가지고 돈을 갖다가 막 투기를 하는데 언론에 보니까 전부 목동 주변에 빌라를 샀더라고. 그건 의미가 있어요. 자기 집 주변에 개발된다는 개발 호재를 갖고 부동산 투기를 했다. 그런데 왜 거기서 전혀 상관없는 연희동이죠? 연희동 그 골목집 집을 샀을까? 그거 살 때는 내가 언론에 보니까 개 때문에 샀다고 하는데, 개 키우려고 샀다고 그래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, 집 사는 목적을 그 언론에 나온 거 보니까 임대를 위해서 샀대요. 근데 임대를 위해서 살려면 더 좋은 장소도 훨씬 많은데 왜 연희동 골목집을 샀을까? 그 기자 여러분들 생각해 본 일이 있습니까? 그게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이해가 안 된다. 내가 거꾸로 숙제를 냈어요. 마치 그래 돼버리니까 대장동 비리의 주범은 설계한 사람은 이재명입니다. 응? 그런데 이게 곁가지가 툭툭 튀어나오기 시작하니까 우리 당이 어려워지고 있다. 그래서 안타깝습니다. 이상입니다.